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 사 절입니다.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말씀의 제목은 결단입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입니다. 학자들은 백사십 편에서 백사십이 편의 배경이 비슷하다고 말을 합니다. 따라서 다윗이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이 시를 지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은 다윗의 절박한 마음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하나님, 제가 지금 호소하니 제발 와주시고 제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상황이 절박해지면 자신의 상황에 맞추어 믿음을 왜곡하고 곡해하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내 상황이 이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이해해 주실 거야 라며 상황을 합리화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절박함 속에서 오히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다윗은 자신의 행동, 즉 삶이 어긋난 길에 서 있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말을 바르게 해도 그 삶이 바르지 않으면 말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당시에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는다는 것은 곧 깊은 친분을 나누며 가치관을 공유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악한 사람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없는 그들의 삶의 양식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을 살겠다는 결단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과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악인들의 꾀를, 죄인들의 길에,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오늘도 믿음으로 결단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